훈족의 진격 소식을 들은 서부의 대장군 아에티우스는 이제는 동맹군이 된 서고트족과 합세해 연합을 맺어 대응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당시 훈족은 로마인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을 정도로 강했기 때문에 서로마군만으로 훈족을 당해낼 수 있을지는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드디어 오늘날 프랑스 샬롱 근처에서 서고트족과 연합한 서로마 제국군과 훈족의 군대가 맞붙습니다. 카탈라우눔 전투라고 불리는 이 전투에서 서로마 제국군은 서고트족 국왕이 사망하는 등 큰 피해를 입었지만 훈족의 진격을 막아내는데 성공합니다. 양쪽 모두 피해가 컸기 때문에 어느 쪽이 승리했다고 말하기는 어려웠지만 서로마 제국은 확실히 그들이 원하는 바를 달성했습니다. 훈족은 다시 전열을 가다듬어 이탈리아 반도를 침공하려고 했지만 때마침 전염병이 돌아 물러나게 됩니다. 그런데 카탈라우눔 전투 이 년 후인 사백오십삼 년에 돌연 아틸라가 사망합니다. 아틸라 사망에는 여러가지 설이 있지만 결국 그가 죽자 훈족은 다시 독립족장들에게 권력이 분할되어 힘이 크게 약해지게 됩니다. 서로마 제국의 상황은 계속해서 악화되었습니다. 브리타니아 속주에서는 로마군이 철수한 지 오래였고 갈리아 남부와 이베리아 반도는 서고트족이 차지했으며 북아프리카 속주는 반달족이 차지해 계속해서 이탈리아 반도 남부를 공격했습니다. 또한 지금의 제네바 부근에는 부르군드족이 영향력을 키워 론강을 따라 자리를 잡은 상태였습니다. 한편 훈족을 막아낸 아에티우스는 그의 공적에 위기감을 느낀 서로마 황제 발렌티니아누스 삼 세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과거 호노리우스 황제가 서고트족을 막아낸 스틸리코 장군을 죽인 과오를 똑같이 범한 것입니다. 이 발렌티니아누스 삼 세도 다음에 암살됩니다. 사백오십오 년 죽은 발렌티니아누스 삼 세에 이어 페트로니우스 막시무스가 황제에 오릅니다. 이때 전편에서 언급했듯 사백오십오 년에 반달족의 가이세리크가 로마시를 공격하는데 막시무스 황제는 공격 소식에도 방어나 협상 혹은 퇴각 조치 등을 하지 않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황제는 반달족 군대가 로마시의 티베르강 어귀에 상륙하고 군중들이 공포에 질려 절망에 소리치자 그것을 듣고 나서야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는 유일한 희망이 도망치는 것이라고 생각했고 서둘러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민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무능한 황제에게 분노했고 황제가 도망치기 위해 거리에 나서자 황제를 기다리던 건 화난 군중들의 무수한 돌세례였습니다.
황제는 군중들에게 돌을 맞고 폭행을 당해 사망했습니다. 그의 시체는 심하게 훼손되어 시민들에 의해 티베르강에 버려졌습니다. 다음 해에는 게르만족 출신 장군 리키메르가 서로마의 권력을 장악했는데, 그는 사백칠십오 년 사망할 때까지 다섯 명의 꼭두각시 황제를 지명하며 서로마를 통치했습니다. 그가 죽고 그 뒤를 이은 게르만족 출신 장군 오도아케르는 사백칠십육 년 마지막 황제 로물루스 아우구스툴루스를 폐위시키며 서로마 제국을 멸망시켰습니다. 오도아케르는 스스로 이탈리아 왕을 칭하고 자신의 왕국을 세웁니다. 이탈리아 반도는 최초로 야만족이 통치하는 시기를 맞이합니다. 서로마 제국이 멸망했을 때 갈리아 지방에는 아직 게르만족에게 정복되지 않은 지역이 남아있었습니다. 센강과 르아르강 사이에 있는 갈리아 북부, 지금의 프랑스 북부 지역에는 로마인 장군 시아그리우스가 남은 로마인들을 통치하고 있었습니다. 게르만족 사람들은 그를 보고 로마인의 왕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도 얼마 안 되어 사백팔십육 년 프랑크족의 우두머리인 클로비스에게 점령당합니다. 라인강 유역에 있던 프랑크족이 갈리아 지방까지 그 세력을 넓힌 것입니다. 우리는 교과서에서 프랑크족에 대해 배울 때 그들이 짧은 거리를 이동했기 때문에 성공적으로 정착했다고 배웠지만, 사실 프랑크족은 엄밀히 말하면 짧은 거리를 이동한 것이 아니라 원래 정착한 지역에서 팽창해 나간 것입니다. 한편 훈족의 지배 아래 씨름하던 동고트족은 사백오십삼 년 아틸라가 사망하며 훈족이 해체되자 훈족과의 전쟁을 일으켜 족장을 죽이는 등 훈족으로부터 독립을 쟁취합니다. 동고트족은 도나우강을 넘진 않았지만 도나우강 동쪽에 있는 로마 제국 영토인 판노니아 지역에 자리를 잡습니다. 이때 동고트족의 왕은 자신의 아들인 테오도리크를 동로마 제국과의 동맹의 표시로 콘스탄티노플로 보냈습니다. 이 인질로 보내진 왕자는 제국의 중심지에서 마치 로마인처럼 뛰어난 선생이 가르치는 학교를 다니며 교육을 받았습니다. 열여덟 살까지 약 십 년을 제국의 수도 콘스탄티노플에서 머문 동고트족 왕자에게는 이제 야만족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동고트족 왕자는 예정대로 부족이 머무는 판노니아 지역으로 가서 왕위에 오릅니다. 동로마 황제 제논은 동고트족 왕이 된 테오도리크에게 귀족의 칭호와 군대의 지휘권, 집정관의 지위, 그리고 금은보화 등을 아낌없이 제공했습니다. 테오도리크는 충성으로 보답해 당시 황위 계승 문제로 어지러웠던 동로마 제국에서 제논 황제를 내전과 반란으로부터 도왔습니다.
그렇지만 동고트족의 상황은 좋지 못했습니다. 동고트족 외에도 제국 내에는 제국과 동맹관계를 맺은 여러 고트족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과 경쟁해야 했습니다. 또한 그가 이끄는 동고트족의 야만적인 습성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동고트족은 여전히 물자가 부족해지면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테오도리크는 경쟁하던 고트족들을 자신의 동고트족으로 통합하는 데 성공하지만 이러한 고트족의 야만적인 습성으로 인해 약탈을 넘어서 전쟁까지 일으키게 됩니다. 그는 어느새 로마인들에게 배신자, 배은망덕한 자, 탐욕가 등으로 불렸습니다. 제국의 대신들은 테오도리크의 동고트족이 다른 고트족을 통합하자 곤란해졌습니다. 동로마 제국은 고트족 병사의 유지비로 쓰는 돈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고트족 간의 경쟁으로 그 수를 줄여왔었는데 테오도리크가 그 고트족을 통합해버린 것입니다. 테오도리크는 로마 황실에 도움을 주며 가깝게 지내면서도 그가 이끄는 동고트족은 로마인들을 약탈했으며 다른 고트족을 통합해 동로마 제국 궁정의 골칫거리가 되었습니다. 어느새 테오도리크는 자신이 로마인들에게 미움을 받고 동족들에게 의심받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그는 선택해야 했습니다. 그에게는 황제를 도우며 자신의 동고트족 외에 다른 고트족을 공격하거나 아니면 통합한 고트족으로 동로마 제국을 공격한다는 선택지도 있었겠지만 자신의 야망을 펼칠 수 있는 또 다른 선택지를 고르게 됩니다. 테오도리크는 황제에게 오도아케르의 폭력과 억압으로부터 이탈리아를 해방시키겠다고 요청했습니다. 이것은 동로마 제국 사람들과 동고트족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동고트족은 행군을 시작해 율리안 알프스 산맥을 넘으며 파죽지세로 이탈리아까지 몰아쳐갔습니다. 테오도리크의 동고트족은 연전연승하며 오도아케르 군을 물리쳤고 오도아케르는 라벤나로 도망쳤습니다. 그는 라벤나 성문을 걸어잠궈 삼 년을 버티지만 결국 라벤나 주교에 의해 평화협정을 하게 되었고 테오도리크와 오도아케르는 이탈리아를 공동 통치하기로 합의합니다. 합의가 끝나고 평화를 축하하는 연회가 열렸고 테오도리크는 연회 중 오도아케르를 죽여버립니다. 테오도리크는 이제 테오도리쿠스 마그누스, 즉 테오도리크 대왕으로 불리며 이탈리아의 동고트 왕국을 세웁니다. 갈리아 북부 지역과 라인 지방을 차지한 클로비스의 프랑크족은 곧 종교를 개종합니다. 이때 다른 게르만족 왕국들과 달리 정통 카톨릭인 아타나시우스파로 개종합니다. 당시 클로비스의 개종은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게르만족 왕국들은 다들 카톨릭 이단인 아리우스파를 믿고 있었고 동로마 황제조차 신학적인 논쟁으로 인해 로마 교황과 결별하던 중이었습니다. 서로마 제국이 멸망한 상황에서 서로마 지역의 카톨릭은 피지배층인 로마인들에 의존한 채 언제 사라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고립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클로비스의 개종으로 전환점을 맞이했고 클로비스는 이것을 정치적으로 이용했습니다. 오백칠 년 클로비스는 아리우스파 이단자들이 갈리아 지방의 일부를 차지하고 있다는 이유로 아퀴텐 지방을 차지하고 있는 서고트 왕국을 공격합니다. 서고트 왕국은 갈리아 남부를 잃고 스페인으로 내쫓겼습니다. 이렇게 게르만족의 대이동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후 롬바르드족이 남하해 이탈리아 반도에 들어가기도 하지만 결국 서로마 제국이 없는 서유럽에서 프랑크 왕국이 가장 큰 세력이 됩니다. 유럽의 고대 사회는 중세 사회로 나아갔습니다. 이제 유럽이란 무대의 주인공은 로마인에서 게르만족으로 바뀌었습니다.